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첫 번째 이슈.
35세의 요절에 경매시장 1위가 된 비운의 작가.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저희가, 제가 좋아하는 뉴스들을 고르다 보면은 이상하게 제가 미술이라든지, 저 미술을 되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잘 모르는 분야인데, 잘 모르는 분야니까 그게 이제 눈에 가나 봐요.
음. 네.
제 눈에 들어오나 봐요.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늘 좀 어려운 거를 이제 어려운 제목을 골라오는 것 같아요.
음. 음.
35세에 요절을 했다는 게 또 신기하기도 하고. 그런데
뭐가 신기해? 35세에 요절한 게 뭐가 신기해요? 젊은 나이에 요절한 예술인들 많지.
젊은 나이에 요절한 예술가인데 이 예술가의 작품이 경매시장에서 1위가 됐대잖아요.
음. 네.
근데 이 1위가 된 이 작가가
음.
작가의 그림이 얼마에 팔렸냐면 277억 원에 팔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작가가 조금 더 살아있었으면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었는데 너무 아쉬워서, 안타까워서, 비운의 작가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되게 궁금했어요.
음. 음. 아쉬워서 안타깝다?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이 작가, 예, 네,
PT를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매일경제신문이네요.
네, 매일경제에도 나오고 또 신문, 예, 여러 뉴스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기사네? 오. 아주 핫한 이슈, 가장 최신의 이슈를 또 갖고 왔군요.
네,
예.
나머지는 핫하지 않은데 <laughs> 요 뉴스 핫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요즘에 이제 경매시장이 되게 불안해요.
음.
그래서 경매시장 3분기에 이제 경매시장을 분석을 하니까 국내 낙찰 총액이 62%나 하락을 했어요.
음. 아.
그런데 이상하게 소더비나 크리스티 있잖아요. 경매하는데, 영국에서 하는 그 경매 하는데 거기는 50%가 상승했어.
음. 네, 네. 네. 오.
그리고 12%.
음.
그리고 그 중에 초현대 미술이 점유율이 18%인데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작가가 초현대 미술 작가예요.
음.
그리고 2019년에 사망하셨더라고요.
2019년에 얼마 안 됐네요.
네네.
오.
2019년에 자살했어요.
아, 자살을 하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이게 안타까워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예. 안타까워서. 음.
그래서 어쨌든 3분기 경매시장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이 초현대 미술 중에서도 이 작가의 그림이 굉장히 크게 이제 그 낙찰가를 얻은 거죠.
음. 부각이 됐어요? 네. 네.
근데 이 작가가 이름이 매튜 웡이에요.
누굽니까? 매튜 웡.
네, 매튜 웡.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홍콩.
매튜 웡. 중국계?
예, 예.
홍콩, 예.
저주받은 천재라고.
왜요?
얘기를 해요.
예.
왜냐하면 이게 제가 잘 모르는데 그리스 비극에 뭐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천재인데 저주받은 비극.
음. 그러니까 왜 저주받았냐고.
아, 왜냐면 빨리 죽었잖아. 자살했잖아. 그리고
아휴, 뭐 저주야, 본인, 어,
뭐 왜 그러냐면은 이 작가가 그게 있어.
음, 뭐요?
그거 뭐라 그러지?
병이 있어요?
우영우. 자폐.
아, 자폐가 있어요?
예, 자폐 작가예요.
아, 자폐가 있은 작가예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 작가가 2019년에 그 35세의 나이로 그 사망하기 전에 그림을 시작한 시기가 얼마 안 돼요.
음.
그림을 2013년에 시작을 했어요.
아, 아, 진짜?
네. 2013년, 네, 어렸을 때부터 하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한 게 아니고? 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그림에 재능이 있다는 걸 몰랐지.
매튜 웡, 예.
또 자폐 치료 때문에 그런 거 잘 몰랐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이 작가가 그림을 내놓자마자 몇 년 안 돼서 2015년에 개인전을 열었었거든요.
네.
그때 엄청나게 좋은 반응을 얻은 거예요. 그냥 그림을 내놓자마자 되게 주목을 받았어요.
어, 그래요? 음, 어. 아, 그러면은 자살을 하기 전부터 유명했나 보네.
예. 예, 예, 유명했어요. 유명해졌어요.
어, 유명해졌어요?
유명해진 지 얼마 안 됐죠. 사실 그런 2016년부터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16, 17, 18, 19, 그 연도에 엄청나게 큰 그 이슈를 던졌었죠.
그렇구나. 음, 음. 그럼 데뷔 거의 뭐 하자마자 유명해진 거네. 얼마 안 있다가. 몇 년 안 있다가. 데뷔하고.
그렇죠.
예,
아무래도 예. 그렇죠.
네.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죠, 사실은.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사실 100대 아티스트에 등극하셨고요.
음,
그리고 굉장히 지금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작가분하고도 어쨌든 경쟁 상대가 되는 거지.
음.
예, 엄청나게 많이 큰 금액에 팔리고 있거든요.
지난번에 누구 소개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정말 졸렬한 지식. 지난번에 했던 방송도 기억이 안 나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아, 누군가 유명한 사람 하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그냥 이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 뭐 크게 얻을 건 없어요. 그냥 아, 지금 이런 기사가 났구나. 그 정도로 만족하시면 돼요. 예.
네.
빨리 하십시오.
아까 방금 본 작품은 사실 이 그림인데, 이 그림은
멋있네.
제가 뒤에다 써놨네요, 이름을.
네.
77억 원에 팔린 매튜 웡의 야경꾼이에요, 야경꾼.
아, 이 그림이, 앞에 그림이 77억.
요 그림이 야경꾼. 네, 77억에 팔린 야경꾼.
참 미술 시장은 이해가 안 돼요. 예.
그런데 이 점묘를 사용했는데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예.
그림의 그 느낌이 오지 않아요?
음.
하여튼 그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뒤로 가면은 요거는 겨울을 그렸는데, 아, 멋있죠?
음. 뭔가 멋있네, 멋있긴 멋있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근데 멋있는데 몇십억이나 줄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초현대미술이잖아요.
초현대 미술.
아, 네.
네, 그런데,
<laughs> 웡의 작품은요,
어,
부이야와 세루지에 같은 19세기 말 프랑스 후기 인상파 화가의 맥을 이어주는 역량을 갖춘 그런 사람이래요.
어, 어, 네,
그 작품의 그런 느낌이 그대로 이제 서려 있다고 미술 평론가 에릭 서핀 씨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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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가능하면 질문을 안 할게요. 질문을 해봤자 어차피 답변을 못하기 때문에, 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질문하지 마세요. 네.
예.
이분이 매튜 웡이십니다.
아, 아주 젊은 사람이네.
네, 1984년생이에요.
어.
네.
근데 왜 자살을 하셨어요?
그걸 못 견뎌가지고.
뭐를? 스트레스를?
원래 우울증이 있으셨고, 예, 우울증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고, 엄마한테 나는 매일매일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악마랑 싸운다고 얘기를 했었대.
아, 우울증이 있고, 어, 음, 아, 아, 안타깝네.
엄마한테. 네. 그렇게 얘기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러니까 개인전
앞으로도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을 텐데, 너무 안타깝다.
네.
예.
그러니까 첫 번째 개인전 할 때는 이렇게 좀 색채가 화려하고 막 이런 그림들을 그렸는데, 두 번째 개인전에는 너무 신중하게 하려다 보니까 고독이라는 주제로 블루를 선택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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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있는 고독을 다 끄집어내야 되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우울해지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사람들이 추측을 합니다.
더 우울해지는 거예요? 추측을 해요?
네.
아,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제 뭐 그 했었을 때 2016년에 뉴욕의 카르마 갤러리에서 그 그림을 처음으로 팔게 됐어요.
음,
그림이 나오자마자 이제 팔리기 시작했고 2016년에 그 자살로 어쨌든 죽음에 이르기 전까지 굉장히 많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뭐 굉장히 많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작품을 많이 남겼고요.
음. 작품을 많이 남겼어요? 음, 아, 한잔 하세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그림 그렸었고요.
어, 음,
요런 그림.
음,
네. 홍콩에 소재한
음,
하여튼 이런 그림을 그렸고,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이 다 그 작품들이고, 요게 블루예요.
음,
네. 이 블루, 개인전 블루를 하려고 2019년 11월 8일 날 그의 개인전이 계획이 됐는데, 2019년 10월 2일 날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죠.
음, 음, 음. 우울증으로.
네네.
우울증이 원인이네.
네. 이런 그림을 그리다가 요렇게 이제 좀 블루 우울하잖아요.
아이고, 음,
좀 뭐랄까 그런 색채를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음,
그래서 오늘은 좀 그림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이제 제가 보여드렸고요.
음, 네,
요 그림도 굉장히 크게 돈을 받은 그림이에요.
음. 주목을 받은 작품이에요. 예.
예. 20억 원 정도.
20억.
예.
2020년 6월 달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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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요 그림은 첫 번째 그림이 샹그릴라라는 그림이에요.
예.
이 그림이 5억, 그러니까 첫 번째 그림이죠. 잠시만요. 제가
뭐야. <laughs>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지금.
<laughs> 그러니까 첫 번째 그림은 50만 달러, 약 5억 8천만 원에 이제 출품이 됐어요.
예. 왼쪽에 있는 그림. 네.
네, 네.
우리가 봤을 때 왼쪽에 있는 그림.
왼쪽에 있는 그림, 요 그림이고요.
네.
그 옆에 이제 사람이 서 있는 듯한 그림 있잖아요.
네.
이게 귀가예요, 귀가.
귀가, 예.
네. 이 작품은 그 자신의 삶을 담은 자화상 같은 풍경화래요. 시골에서 보낸 은둔자 같이 그 삶이 녹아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하여튼 요렇게 요 그림들이 굉장히 크게 이제 낙찰됐던 작품들이라고 합니다.
예, 첫 번째 이슈.
네. 왜냐면 자기가 내놓은 작품이 예를 들어
근데 이분이 돌아가신 다음에 작품이 비싸게 팔린 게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되게 비싸게 팔린 거 아니야?
아니에요. 2020년 10월 7일 크리스티 뉴욕 경매에서 이 샹그릴라가
2019년에 돌아가신 거죠?
예, 2020년
그전에는 작품이,
그 전에도 팔렸어요. 그 전에도 팔렸는데 그 전에는 이렇게 크게 크게 팔리진 않았겠죠.
부각이 안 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5억 얼마씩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까 그거는 277억 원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매 3분기 올해,
200, 200? 오. 참 이상해요. 왜 작가가 이렇게 세상을 등진 다음에 작품들이 더 이렇게 비싸지는지 그냥 난 이해가 안 돼.
예.
이게 예술이 진짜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건지 아니면 시장에서 상황 따라 만드는 건지.
첫 번째 맞아요. 네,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런 그림들이 요즘에 이렇게 매튜 웡 씨의 이 그림들이 초현대 미술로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경매에서 굉장히 큰 금액으로 낙찰되고 사람들이 이제 소장하려고 하고 있다.
지금 주목받고 있다.
이런 거를 사따차에서 알려드리려고, 네, 예, 저의 그 뭐라, 저한테 뭐라고 쓰지 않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뭐요?
저의 그 작은 지식이라 그랬나?
짧고 좁은 지식, 얕은 지식, 약간 얕은 지식.
<laughs> 짧고 얕은 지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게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슈.
네. 아니요, 두 번째 이슈 아니고요. 첫 번째 이슈에 관련돼서 제가 또 그림, 막 오늘 그림 검색하다가, 예, 이거는 경매에서 103억 원에 낙찰된 그림인데,
찾은 게 있어요? 네. 오. 방구석 병에 방치되어 있던?
방치됐던 그림입니다.
그래요? 대박이네, 이런 게. 이런 게 대박이네. 예.
네, 네, 네. 이 그림 어떻게 보세요? 방구석에 한 아파트에 저쪽 끝에 계속 걸려 있었어.
주인도 모르고?
주인도 저 그림이 되게
가치를 모르고?
뭔가 잘 그린 그림 같은데 이게 누가 그린 그림인지도 모르고 얼마인지도 모르는 거지.
네. 또 원본인지 아닌지도 모를 거 아니야.
원본인지 아닌지도 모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근데? 예.
몰랐어. 몰랐는데 그냥 꺼냈어, 일단. 꺼내고 딱 봤는데 이거는 자기가 보기에 붓터치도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이건 그냥 그런 그림이 아닌 것 같은 거야.
뭐가 있어 보여. 네.
그래서 이거를요, 이거 감정하시는 분한테 이제 의뢰를 한 거죠. 알고 봤더니 18세기에 그 엄청난 화가,
네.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
잘 읽으셨네요.
예.
<laughs> 네.
<laughs>
네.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가 그린 책 읽는 철학자.
네. 야, 이거, 야, 전문가들은 그냥 딱 보면은 딱 아나 보다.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전문가들도 딱 보자마자 이게 진품인지 아닌지는 모른대요.
예. 네.
그 엑스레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랑, 예, 그걸로 다 이제 해보는 거죠.
아, 다 해봐야 돼요? 대박이다. 어떻게 근데 이 사람은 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부자인 사람이에요?
아니죠.
그러면?
그냥 집주인이 아파트를, 그냥 집주인이 아파트 상속 받았어.
평범한 사람이야? 아, 상속을?
가봤는데 무슨 그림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그 그림을 떼서 본 거지. 근데 이 그림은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그 기사에 이 그림이 왜 이렇게 그 집이 원래 어떤 집이었는지 나오는 건 설명이 없어요?
어?
이 설명이 없어? 그러니까 상속받은 집 아니야.
어.
상속받았는데 이 그림을 갖고 있던 원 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설명은 없어요?
네, 그런 설명은 없어요.
아, 없네요. 여러분 각자만 알아보십시오. 예.
아, 집안에 내려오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요?
네.
야, 이런 건 대박이다 진짜.
네. 근데 대박이죠.
집에 이런 거.
103억 원이 뭐야. 그래서, 예.
여러분도 집안에 혹시 좀 뭐라 할까, 오래된 그림 아니더라도 물건 같은 거 있으면은 한번 잘 눈여겨보시다가 진품 명품 같은 데 한번 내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부럽다 진짜.
진품 명품. 네.
진짜 부럽네요. 예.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름도 참 프라고나르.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
아, 우리 운명을 바꾼 남자님이 나도 방구석 뒤져봐야지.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방송 한 명 보고 있거든요. 한 명이 보고 있는데 내가 그 한 명이 누굴까 지금 궁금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운명님이 지금 우리 유일하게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이에요. 지금 보니까 한 명 보고 계시거든. 그 한 명이 바로 운명님이셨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운명님을 위한 방송 끝까지 남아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한 명이 보고 계세요, 지금 한 명이.
11시 40분, 11시 47분이구나.
예. 네.
네. 하여튼 그래서 이 이분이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
아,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 그림이 이것도요?
예, 예, 앞에 있는 그림들 유명한 그림들이에요.
앞에도? 그래요? 예.
네, 이름 몰라요.
네.
네. <laughs> 네, 하여튼 요 되게 로코코 양식으로 그린 그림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랑을 전문으로 그렸던, 이렇게 막 연인들 막 그리고 막 그랬던,
보기에는 편안하네요.
네, 그쵸, 편안하죠.
네.
네. 하여튼 그런 그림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제가 공개했었던 그 책 읽는 철학자는 1796년에 경매,
주로 이 사람은 뭘 읽는 걸 그리네, 이렇게.
예, 예.
지금도 또 여성이 지금 뭐 읽고 있잖아, 지금. 글.
그러니까 그게 좀 이 사람이 그리고 싶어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1796년에 경매에 나왔었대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이 그림? 앞에 그림?
이 전에 요 그림이요.
미스세라님도 그렇습니다. 한 명이 아니네. 지금 계속 카운터에는 방송을 한 명이 보고 있다고 하는데 한 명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벌써 두 분이 계시잖아. 운명님과 미스세레나님. 지금 뭔가 너무 키 안 죽어도 돼. 방송에는 여러분 지금 한 명이 보고 있다고 착각되는데 아마 지금 한 100명 정도 볼 수도 있어요.
아, 그럴까요?
아, 이 정보는 잘못된 정보야. 아, 지금 큰일 날 뻔했네. 지금 최소한 두 명은 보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 조회수 버그래요.
아, 오늘 유튜브 조회수 버그라고요? 아, 그렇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시리에 빠져 있었는데, 아, 지금 아닙니까?
<laughs> 아니에요. 전혀 시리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구나.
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최소한 두 명은 확보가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빨리 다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분이 이제 그 1796년에 경매가 된 작품이고 그 이후에는 어디에 가 있는지 모르는 작품이었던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예, 예.
아까 그 아파트에서.
근데 이게 원래 그 프라고나르의 친구인 예술가가 소장을 하고 있었대요.
네.
그러니까 그 어떤 경로로 이 집주인한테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로부터, 예술가 친구로부터 이제 여차저차 일로 옮겨진 것 같다.
네. 온 게 아닌가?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대박이다. 진짜 부럽네요. 진짜 부럽네요. 그런 거 뭐 없을까, 집에?
네.
우리 저 앞에 있는 지금 저 글씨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목양이라 써 있는데 저런 것도 어디다 딱 조면은, 어? 뭐 또 유명한 사람이 뭐 쓴 거 아닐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떻게 알아, 그거?
저기 인 있잖아요.
예.
저걸 보면 되는데,
뭐.
저기 유명했으면은 이미 앉아 계셨던 송기현 교수님께서 <laughs> 저걸 보면서 아셨을 수도 있어.
아니지. 모르지. 저런 거. 지금 저희도 저 누가 주신 거예요. 이거 뭐지? 액자에 이 목양이라고 한자로 써 있거든요.
아, 글씨, 글씨.
되게 오래돼 보이는 건데 저것도 뭐가 있지 않을까. 아, 그게 뭐 욕심이 생기네. 하여간 여러분들도 주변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이거 버리지 말고
예.
가지고 있자고요.
네. 또 다음 그림.
네. 네, 이분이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
이건 뭡니까? 아, 저희 자화상이네.
네, 자화상입니다.
네.
네.
하여튼 어쨌든 저희가 이 분이 17세기에 엄청난 화가였었고 이 화가의 작품이 우리 집에 걸려 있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음.
몰랐어.
근데 모르는 거지, 아무도.
아무도 모르는 거죠.
아무도 모르다가, 아, 저거는 평범해 보이지 않다 해서 본인이 맡긴 거죠.
네. 그리고 2013년에 런던에서 그 프라고나르의 프랑스와 앙리의 초상화가 있는데 그게 320억에 낙찰됐어요.
대박이다. 아, 대박. 예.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철학자, 요 책 읽는 철학자가 이 그림은 지금 103억에 낙찰이 됐잖아요.
음. 네. 예.
그러니까 프로고나르의 작품 중에 세 번째로 낙찰가가 높은.
높은 가격인가요?
예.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이제 엄청나게 높은 가격으로 낙찰이 된 거죠.
예. 부럽습니다. 아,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아, 안 끝났네요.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건 27년간 방치됐던 그림.
미켈란젤로 그림이라고요?
예, 그래서 3,380억 원 상당의 미켈란젤로의 진품이 나타났다.
아, 진짜로?
네, 네.
27년간 방치됐던 그림이라고? 근데 발견됐다고요?
네.
언제?
아, 이게 잠시만요. 2010년인가 그래요.
어, 그래요?
네.
대박이다.
제가 뒤로 뒤로 한참 찾다 보니까 2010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미켈란젤로 작품도 이 사람이 누군가 갖고 있었는데 이게 미켈란젤로 건지 모르고 있다가?
네. 아니, 그러니까 집안에서 이게 미켈란젤로 그림이란다 이렇게 얘기는 해줬었대요.
음. 아, 진짜로? 예.
근데 믿지를 않은 거지. 이게 진품이 그러니까 가짜로 이제 뭐 모사 작품이 계속 내려온다든지 이랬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말도 안 돼. 그렇게? <laughs> 어. 그치. 아, 누가 베낀 거 그냥 갖다 놨겠지. 복사품. 어.
복사품 갖고 온 건 줄 아는 거죠. 그런데 진품이었어요.
말도 안 돼. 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느 날 그러니까 주변 아이들이 막
네. 미국 뉴욕주 버펄로에 사는 공군 예비역 중령 마틴 코버씨네요.
예, 예, 중요. 예.
예.
<laughs> 예, 그러니까 그분이 27년 전에 동네 아이들이 그 집에서 테니스공 가지고 놀다가 딱 쳤는데 그림이 떨어졌어.
어. 예. 동네 아이들이 주변에서 놀다가 그 공이 집에 들어와갖고 이 그림을 떨어뜨린 거지.
어, 떨어뜨렸는데 그걸 이제 다시 안 걸고 잘 싸서 소파 뒤에다 놓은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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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집에 있었는데 아이들이 공놀이 하다가 떨어뜨려갖고 떨어졌는데 이거를 그냥 아예 귀찮아갖고 그냥 포장해서 놔뒀어.
20, 어, 좋은 그림인지 모르니까.
어.
그래서 예, 방치된 거예요.
아, 근데 사실 딱 보면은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어, 예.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생각났어. 아, 이게 그냥 거장인 미켈란젤로가 그린 것이다.
음.
이런 얘기를 그 공군으로 전역할 때 얘기해줬대.
어. 어. 기사 보니까 거는 게 귀찮아서 거추장스러워서 그냥 소파에 넣고 뭐 천을 그냥 덮어서 보관했다는 거 아니야, 지금요.
네. 그래요. 네네. 아, 그냥 처음, 그 소파 뒤에다가 놓고 이제 보관한 거죠.
어. 거는 게 귀찮아서 거추장스러워서.
거는 게 귀찮아서.
참.
예.
어.
그런데 어쨌든 경매 회사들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대박. 예, 혹시나 어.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부모님이 얘기한 거예요? 이건 미켈란젤로 거라고?
누군가가?
부모님이 얘기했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냥 전역할 때 들은 얘기예요.
예, 예. 들은 얘기다.
네, 그러니까 이 집 엄마 아빠가 얘기해 준 거겠죠.
아마 그 사람도, 아니, 그거 같아. 이게 미켈란젤로 진품이라는 게 아니고, 요 그림 아는 사람이, 이거 미켈란젤로 작품이야. 그렇게 말한 거겠지. 이게 진품이다 아니다 그게 아니고. 이 그림 아는 사람은 이게 누구 건지 모르잖아. 그냥 아는 사람이, 아, 이거 미켈란젤로 거네.
그러니까 이게 집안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전설 같은 이야기라고 하니까 집안에서 이거 그림을 내려주신 거예요.
아, 집안에서 내려오는? 그럼 미켈란젤로 때부터 이걸 받아가지고 조상이 자식들한테 이거 미켈란젤로 거야?
그러니까 부모가 얘기했죠. 가지고 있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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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젤로 거야? 젤로 거야? 쭉 내려온 거네, 이렇게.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씨, 무슨 미켈란젤로야.
그러니 모르는 거야, 이게.
이게 돼버린 거네, 이렇게. 대박. 예.
그래서 소파 뒤에서 잠자고 있더니 그림을 들고 이제 의뢰를 한 거죠.
와. 예. 와.
네, 미켈란젤로 씨입니다. 네.
그래서 저게 진품을 인정받은 거죠.
네.
그래서 3,380억?
네, 3,380억. 이게 세기의 발견이래요.
아,
세기의 발견.
진짜 세계 발견이네.
1545년에 그린 예수와 성모 마리아의 진품으로 추정이 된답니다.
와. 만약에 이거를 공 해갖고 작품이 찢어지거나 그랬으면 난리 났겠네.
그렇지.
아무도 모르게 끝나는 거네.
대대로 내려오고 있었지. 전설처럼.
와, 대박이다, 진짜.
이 그림은 미켈란젤로의 그림이 이노라.
아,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laughs>
아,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진심으로 부럽습니까?
아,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진짜 1억만 있으면 좋겠는데, 아, 진심으로 부럽네요.
예. 네, 근데 제가 그 뒤에 기사를 찾아봤는데 도저히 이 기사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없어요, 가려는 게?
예, 진품으로 지금인지 아닌지 의뢰 뭐가 나야 돼.
아직 결과 안 나왔어요?
아니 이게 이제 진품이라고 확정은 났는데 또 뭐가 있나 봐요.
네. 아, 또 그 이후의 얘기? 예.
이후에 그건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각자 한번 찾아보십시오.
<laughs>
우리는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
네, 최종 판정을 기다리고 있다고만 나왔었거든요.
아, 최종 판정은 각자 한번 찾아보시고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이후
네.
네, 이게 이제 미켈란젤로가 조각했었던 피에타, 예, 3대 피에타입니다.
피에타, 예. 네.
네. 이게 21살 때 우리가 이제 항상 들었던, 예,
우리 송경 교수님이 피에타 강의하신 걸 들어보시면 여러분 정말 최고의 전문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예, 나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첫 번째 피에타, 뭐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피에타들이 다 있는데, 미켈란젤로가 그린 그림 피에타, 예수와 성모 마리아의 피에타, 그거는 되게 어려운 거죠. 이게 엑스레이와 자외선 검사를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래요.
네. 와.
네. 그래서 이건 진품이 확실하다는 결론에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렇다.
네, 네.
아, 진짜 부럽습니다.
끝났습니까?
예. 아, 이것도 해야죠.
네.
왜냐면 미켈란젤로가 1499년에 피에타를 완성을 했어요.
뭐요? 네.
조각 작품을.
네.
그리고 50년 뒤에 친구 비토리아 콜로나에게 그려준 거래요.
아, 아까 그 그림이요?
예, 예. 그래서 그 후 독일의 한 남작 부인에게 팔렸어요.
네.
그리고 남작 부인 자신이 사망하면서 시녀 레르트루드 영에게 물려주었대요.
네.
그 시녀가 코비씨 증조부의 처제였다고 합니다.
네.
그 코비씨, 그 중령 그분의 처제.
어, 어. 증조부? 처제. 아, 그러면 확실히 그 집안과 연결이 있네요.
예, 예.
연결점이 있네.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림이 계속 전달이 된 거죠.
집안이 연결점이 있네요. 그래도 다행이다. 대대로 오면서 이거 집안 식구들이 가치를 몰랐는데 그 상태에서 어떻게 버리거나 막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됐네요.
네, 맞아요. 예. 결국 잘 <laughs> 찾았습니다.
음, 네, 부럽습니다.
네. 네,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아, 굉장히 길었네요.
네. 아, 길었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우리 운명님과 세레나님 오셨고요.
많이 길었네요.
또 오신 분들 계시면 여러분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